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숲속 대장 나르고!
나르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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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도토리 먹고 신비한 힘을 얻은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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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속 대장 하늘다람쥐 고고 나르고 나르고 민들레 씨앗과 여행을 떠나요.
왕눈이 번쩍! 와, 이게 뭐지?
꼭 눈 같다. 어구 어구 냠냠.
겨울이 아니니까 눈은 아닌 것 같은데 볼까? 응? <laughs> 민들레 씨앗이야. 바람을 타고 민들레 씨앗들이 날아가는 거야. 멀리 멀리 날아가 싹을 틔울 거다. <laughs>
멀리 멀리.
우와, 그럼 어디까지 날아갈까?
나도 그걸 알고 싶어서 민들레 씨앗들을 따라가 볼까 해. 민들레 씨앗들과 여행을 떠나자. 나르고!
와, 우리도 같이 가자.
어구 어구 나도.
티나콩도 오예!
민들레 씨앗을 따라
숲을 지나?
티나나나나, 티나나나나. 우와, 민들레 씨앗은 정말 멀리 멀리 가는구나. 얼마나 더 멀리 갈까? <laughs> 그럼 계속 따라서 나르고! 산을 넘어 그리고 마을을 지나.
여기에 민들레 씨앗이 떨어졌네.
나중에 기찻길 옆에 민들레가 예쁘게 필 거야. 우와, 민들레 씨앗이 숲을 지나 도시까지 왔네. 정말 민들레 씨앗은 멀리 멀리 여행을 하는구나. 이곳에는 어디에 민들레 씨앗이 떨어졌을까? 민들레야, 예쁘게 피어라.
왕눈이 번쩍 멀리 날아와 어디서든 꽃을 피우는 민들레 씨앗 대단해요.
<laughs>
숲속으로 오세요. 야야호 야야호. 가만히 귀 기울여봐. 숲이 속삭이는 소리를.
민들레 씨앗은 바람을 타고 멀리 멀리 여행을 떠나. 친구들, 민들레 씨앗이 어디에 떨어져서 꽃을 피우는지 잘 찾아봐.
숲속으로 오세요. 야야호 야야호. 푸르른 마음을 나눠 숲과 우리들은 친구.
안녕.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